결혼하면서 저희보다 훨씬 더 좋은 집에 사시는데 그렇게 따지면 지금 재산 분할 저희한테 더 해주셔야 맞는 거 아니에요? 황당하게도 동서들은 시부모님이 돌아가시면서 남겨주신 재산에 대해서 분할이 잘못됐다며 말을 꺼냈죠. 그 말을 듣고서는 너무나 어처구니가 없었지만 겨우 시동생들이 옆에서 말리면서 사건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동서들을 보는 일은 더더욱 없어졌어요. 시동생들은 한 달에 한 번씩 같이 모여서 저희 집에 왔죠. 시부모님이 돌아가시기 전까지는 시댁에서 모였지만 돌아가시고 난 후에는 저희 집에서 모이기로 했어요. 그런데 몇 달을 동서들은 참석하지도 않고 심지어 들어보니 시동생들이 오는 것까지 기분 나빠하는 것 같더라고요. 처음에는 저나 남편도 신경을 쓰지 않으려고 했지만 점점 시동생들도 오는 걸 꺼려하니 남편은 서운한 마음을 내비쳤습니다.
사실 너희끼리만 오는 거라고 해도 나는 별다른 생각은 하지 않았지만 솔직히 이렇게 되니 까놓고 말해야 되겠다. 그래도 이왕이면 재수씨들이랑 같이 오는 게 어떻겠니? 다들 바쁘게 지내는 건 알고 있지만 나는 마지막 부모님 유언 어떻게든 잘 따르고 싶은데 너희도 자꾸 재수씨들 눈치 보느라고 잘 못 오는 것 같아서 하는 말이야. 아니면 우리끼리라도 오해는 풀고 지내야 하지 않겠어? 우리도 마음은 그러고 싶지. 근데 바쁘다면서 못 오겠다고 하는데 억지로 끌고 올 수도 없고 어쩌겠어. 부모님 돌아가시고 난 후부터는 갑자기 이렇게 획 돌아버리는 걸 보니 참 내가 결혼을 잘못했다 싶기도 해. 이제 와서 어쩌겠어, 형. 내가 나중에 잘 얘기를 해볼게. 재수씨도 아마 우리 아내랑 같이 어울려 다니면서 얘기 듣다 보니 둘이서 짝짝꿍이 맞는 모양이더라고. 당분간은 우리끼리만 여기 와야 할 것 같아.
아니에요, 도련님. 괜히 동서들이랑 싸우지 마시고 억지로 오는 건 저희도 원하는 건 아니에요. 다만 저번에 얘기했던 내용을 제대로 풀지 못해서 오해가 쌓이고 있는 건가 싶어서 하는 말이에요. 저도 며느리고 며느리 입장은 제가 잘 알아요. 아무리 편해도 시댁은 시댁이니 동서들한테 굳이 강요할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바쁜 사람들이니까 시간 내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제가 형수님께는 정말 면목이 없어요. 솔직히 형들이며 저도 이렇게 잘 된 것도 사실 형수님 덕이 제일 큰데 공부에 전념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형도 우리 뒷바라지 다 해주고 그런 거 다 말을 했는데도 전혀 신경을 안 써주고 이해도 안 해주니 더 이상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정말 죄송해요.
괜찮아요. 사람 사는 게 다 뜻대로 되는 것도 아니듯이 모두가 같은 마음이 될 수는 없는 거죠. 오해가 있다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차차 풀릴 수 있는 거니까 그걸로 동서들이랑 다투지 마세요. 우리야 벌써 함께 지낸 지 20년이나 되었는데 친할 수밖에 없잖아요. 새로 들어온 식구들이니까 저희가 더 이해를 해줘야죠. 그 뒤로는 가족들끼리 만나는 것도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었어요. 매달 있었던 가족 모임도 조금씩 줄여가면서 거리를 두기로 했죠. 그러던 중 둘째 시동생이 어느 날 몸살이 크게 걸려 병원에 입원을 해야 할 정도로 몸 상태가 나빠졌던 적이 있었어요. 남편과 병문안을 갔었는데 얼굴이 엄청 헬쓱해져 있더라고요. 퇴원을 도와주면서 저에게 제가 만들어준 육개장이 너무 먹고 싶다면서 말을 하길래 저는 얼른 장을 보고 열심히 만들어 시동생 집으로 보내줬죠. 그런데 음식을 보내자마자 동서가 불이 나게 전화가 오더라고요. 형님, 도대체 말도 없이 왜 이런 걸 보내시는 거예요? 지금 제가 요리 안 한다고 말하려고 이런 거 보내신 거예요? 참나. 저희 식당 관리하느라고 이런 음식 입에도 안 대는 거 모르세요? 아니, 애초에 전화를 좀 해보시고선 보내셔야 하는 거 아니세요? 냉장고에 어디 둘 곳도 없고, 아, 음식 냄새 다 배겠네. 어머, 동서, 미안해. 나는 시동생이 너무 먹고 싶다고 하길래 내가 그 생각만 하느라고 동서 생각을 못했네. 너무 미안해. 그거 그럼 내가 가서 다시 가져갈게. 밖에만 내놔줘. 동서한테 먼저 물어볼 걸 그랬다. 오늘 시동생 병문안 갔는데 너무 야위었더라고. 몸 힘들 땐 그래도 먹고 싶은 거 먹는 게 제일 좋을 거라 생각해서 챙겼던 거야.
그래서 형님은 제가 제 남편 잘 안 챙겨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네요? 형님, 요즘 누가 육개장을 집에서 직접 끓여서 먹어요? 요즘은 집에서 그런 냄새 나는 거 먹는 사람 별로 없어요. 이거 다 짜고 맵고 자극적인 건데 형님이야말로 우리 남편 건강 생각하신 거예요? 자꾸 이런 거 먹으니까 남편이 여기저기 아프고 난리죠. 형님도 그런 음식 좀 드시지 마세요. 음식은 가지러 안 오셔도 돼요. 그냥 제가 버리던지 알아서 처리할 테니까요. 하는 수 없이 시동생을 불러서 집에서 식사를 하게 차려줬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동서가 그 음식들 다시 바리바리 다 싸서 자기 친정으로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시동생이 왜 그걸 친정으로 보내냐며 따져 물었더니 동서가 자기 부모님이 좋아하는 음식이라면서 보냈다는데 그 말을 듣고선 너무 어이가 없었죠. 그러던 중 동서들이 저를 어떻게 생각했는지 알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 동서들은 원래 다른 개인병원 의사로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둘이 같이 개원을 하게 되었답니다. 축하 모임을 하던 날 남편은 바쁜 일이 있어서 참석을 못하겠다고 하길래 저만 서둘러 일을 끝내고 모임 자리에 참석을 하게 되었어요. 동서들, 정말 축하해. 이렇게 병원 원장님들 되어서 얼마나 기쁜지 몰라. 인테리어며 이런 거 다 하나하나 신경 썼다면서? 안 그래도 동서들 개원한다고 하길래 어떤 게 좋을까 고민했는데 그래도 축하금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해봤어. 어머님, 아버님이 동서들 개원한 거 하시면 정말 행복해하고 좋아하시겠다. 아, <laughs> 아주버님이 오늘 바쁘시다면서 못 오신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형님께서 여기까지 오셨어요? 그냥 뭐 안 오셔도 괜찮았는데. 근데 형님, 일하다가 그냥 바로 오신 거예요? 그래도 개원식인데 좀 신경 써서 오시지 그러셨어요. 아무리 그래도 일하시는 복장 그대로 오시는 건 좀. 아, 미안해. 내가 급한 마음에 일단 축하금 전달해 주려고 그냥 왔어. 그러고 보니까 여기 모임 오신 분들이 다 갖춰 입고 오시긴 하셨네. 아유, 이걸 어쩌나. 어쨌든 너무 축하해. 오래 안 있고 그냥 밥만 먹고 얼른 갈게. 일 끝나고 오느라고 나도 저녁도 못 챙겨 먹고 왔거든.
아니에요. 형님, 여기서 드시면 아무래도 형님도 불편하시니까 제가 좀 괜찮은 곳 알아봤는데 그쪽으로 가시죠. 아무래도 다른 사람들도 있고 눈치도 좀 보이고 하실 테니 그게 나으실 것 같아요. 동서들은 저를 편하게 해주겠다면서 원래 식사를 하는 자리에서 따로 어디론가 데리고 가더라고요. 처음에는 별도로 방이 마련되어 있는 줄 알았는데 아예 건물 밖으로 나가서 뭘까 싶어서 따라가 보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도착을 한 곳은 다름 아닌 병원에서 좀 떨어진 순댓국집이었죠. 형님, 솔직히 저랑 형님이랑 이제는 그냥 남이지 않아요? 시부모님도 안 계시고 제가 보기에는 자꾸 시부모님 행세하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그럴 필요 없어요. 저는 형님 전혀 신경 쓰이지 않으니까. 지금껏 내내 눈치 드렸는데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직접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아서요. 제발 좀 눈치 좀 챙기세요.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축하해주러 온 사람을 이런 식으로 대접하는 게 어디 있어? 그리고 내가 언제 동서 시부모님 행세한다고 그래? 시동생들도 다 같은 마음인 거야? 동서네가 날 안 봐도 상관은 없어. 그렇지만 나는 시동생들과는 계속 볼 사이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하여튼 못 배운 장사치랑 겸상 못하겠네. 이래서 내가 못 배운 사람들을 싫어하는 거예요. 한번 말을 하면 들어쳐 먹어야 내가 뭔 말이라도 하지. 아우 진짜. 형님만 빠져주면 우리 집안 딱 수준 높은데. 형님, 눈치껏 어울리는 거 쳐 드세요. 황당한 말을 남기고 가려는 두 동서를 보면서 저는 헛웃음이 나오더라고요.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 당황스러웠던 것도 잠시 포복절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갑자기 포복절도하며 웃는 저를 보면서 동서들은 굉장히 당황스러워했어요. 전 당황한 표정으로 서 있는 두 동서들 앞으로 제 명함을 내던졌습니다. 사실 전 식당도 운영하고 있지만 투자도 하고 있었거든요.
이번에 동서네가 개원을 한 건물도 건물주가 내놓기 전에 1년 계약으로 싸게 계약한 곳에서 개원을 한 거였어요. 동서네야 어차피 다음 건물주도 자신들을 받아줄 수밖에 없겠다 생각을 한 건지 뭔지 생각 없이 임대료가 싸서 그곳을 선택했던 거였죠. 전 이번에 깜짝 서프라이즈 선물로 그 건물을 제가 구입을 하고 임대 비용을 좀 줄여주겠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동선의 태도를 보고서는 절대 그러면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동서들은 제가 그 건물의 주인이 된 걸 듣곤 부랴부랴 저에게 연락을 해왔지만 전 받지 않았습니다. 1년 계약이 끝나고 전 계약을 연장하지 않았죠. 그제야 동서네는 다른 곳을 알아보려고 부단히 노력을 했지만 본인들 처지에 맞는 곳을 찾기가 쉽지 않았던 모양이더라고요. 결국 저에게 뒤늦게 찾아와서 사과를 했어요. 형님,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제가 생각이 너무 짧았어요. 형님한테 못된 말 했던 거 정말 사과드릴게요. 그러려고 했던 건 아닌데 시부모님도 형님을 너무 예뻐하시고 남편도 형님 말이라면 무조건 들어야 한다고 해서 제가 마음속으로 형님 질투하고 있었나 봐요. 이번에 개원하면서 그래도 떳떳하게 자랑할 수 있을 거란 생각에 그만 너무 죄송합니다. 한 번만 봐주세요. 맞아요, 형님. 저도 가족들이 너무 형님을 예뻐하셔서 질투가 나서 그랬어요. 저희 이번에 계약 연장 못하면 다른 곳으로 가야 하는데 솔직히 저희 지금 옮길 여력도 없고 의료기기 비용도 다 못 갚았어요. 올해 임대해달라는 말은 안 할게요. 저희 지금 개원하면서 차림 비용만 벌 때까지 연장해주시면 안 되나요? 지금 와서 이렇게 옮겨버리면 저희 갈 곳이 없어서 그래요. 동선에 참 웃긴다. 못 배워먹은 사람이랑은 겸상도 못하겠다고 했던 게 누구더라? 그래놓고서는 이제 와서 죄송하다고 하면 나는 못 배웠으니 다 받아줘야 하니? 나도 동서들이 이렇게까지 생각하는지는 꿈에도 생각을 못했네. 동서들한테 다시 임대해줄 생각 없으니까 깔끔하게 정리하고 나가. 그리고 거기 비워둘 거니까 동선의 원상태로 되돌려 놓아야 하는 거 알고 있지?
형님, 제발 부탁이에요. 저희 이거 개원하면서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다 써서 지금 나가면 이거 다 빚더미 되는 거예요. 한 번만 부탁드려요. 저희가 너무했던 거 저희도 알고 있어요. 평생 반성하면서 살 테니까 한 번만 용서해 주시면 안 될까요? 내가 왜 그래야 되지? 나보다 훨씬 잘난 건 너네들이잖아. 그런데 내가 왜 너네 사정을 다 봐줘야 하냐고. 그렇게 무시할 때는 언제고. 너네가 그렇게 생각한 거 아니었어? 뒤로 호박씨 까는 게 나라고 생각했으면서 왜 이래? 우리 그냥 하던 대로 하자고. 이제 와서 미안하다 어쩐다 쇼하지 말고. 니들이 알아서 해결해. 사실 처음에는 저도 동서들에게 어느 정도 혼을 주고 싶어서 말을 한 거였지만 남편이며 시동생들도 모두 절대로 계약을 연장해주지 말라고 말을 꺼냈어요. 시동생들은 그동안 참아왔던 얘기를 마구 쏟아냈죠. 둘째 시동생은 이미 동서가 사채하는 것 때문에 정이 떨어질 대로 떨어졌다고 말을 했어요. 이번 사건 이전부터 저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며 대하는 태도도 마음에 들지 않았는데 이참에 정리할 기회인 것 같다면서 말을 했죠. 결국 둘째 시동생은 증거를 제출해서 소송하고 갈라지게 되었습니다. 셋째 시동생은 당장 소송은 하지 못했고 별거를 하고 있어요. 그동안 저에 대해서 부당 대우를 한 증거들을 차곡차곡 모으고 있었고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 소송을 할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시동생들이 다들 이혼하고 별거를 하니 걱정이 컸지만 오히려 시동생들은 저를 찾아와서 이번 기회로 너무 많은 걸 느꼈다고 하더라고요. 저와 남편은 어떠한 조건 없이 자신들을 위해 희생을 했고 특히나 저는 말 그대로 남편의 동생들일 뿐인데도 정말 친동생처럼 대해줬었는데 동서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수도 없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를 무시했다는 것은 그만큼 제대로 된 사람이 아니라고 느꼈대요. 단순히 형수인 저에게 못하는 것만으로 이혼을 한 것이 아니라 사람으로서 존중을 해주지 않으니 더 이상 함께할 이유가 없다는 시동생들의 말에 저도 수긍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솔직히 저도 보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의사 와이프면 좋겠다 생각했던 게 컸어요. 부모님도 좋아하셨고 사회적으로 보이는 것도 좋았으니까요.
그렇지만 아무리 잘난 사람이라고 해도 인성까지 다 갖춰줬다고 볼 수는 없더라고요. 어머니 아버지 계실 적엔 그나마 생각하는 척 하더니만 돌아가시고 나서는 내내 자기 친정에만 제가 잘하길 바라고 더 이상은 저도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나도 마찬가지야, 형. 와이프가 자기 친정에는 일주일에 한 번이고 두 번이고 아무 때나 가자고 하더니만 형네 집에는 절대로 갈 수가 없대. 웃기지? 엄마 아빠가 유언한 내용 기억 안 나냐고 하니까 살아있는 사람들이 더 중요한 거 아니냐고 하더라고. 그래놓고서는 자기 집은 절대로 챙겨야 하는 게 너무 웃겼어. 마치 난 가족이 없는 것처럼 하더라고. 형수님, 죄송해요. 이렇게 된 건 저희 탓도 있어요.
아니에요. 동서들이랑 잘 못 어울리는 건 저도 알고 있었지만 속으로는 저랑 급이 다르다고 생각했다는 게 좀 충격이긴 했죠 뭐. 틀린 말은 아니었는데 막상 실제로 들으니 너무 충격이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이렇게 되어버린 건 아쉽고 안타까워요.
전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언젠가는 본성이 드러났을 텐데 그나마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정리하는 게 낫죠. 나중에 시간이 더 지났을 때에는 그땐 더 결정하기 어려웠을 것 같아요. 형수님께는 큰 상처가 되었겠지만 우리 가족이 이번 기회로 더 똘똘 뭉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동서들은 개원을 하면서 생긴 빚까지 더해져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들어보니 다른 개인 병원들을 전전하면서 쉴 틈 없이 일하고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이후에 저희는 매달 하던 모임을 다시 시작했어요. 시동생들도 처음에는 이혼을 하고 힘들어했지만 더 늦기 전에 결정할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하더라고요. 전보다 저희는 더욱 단단해졌어요. 시부모님께서 돌아가시게 되면서 와이가 될 수 있었지만 여러 가지 사건들을 겪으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귀중하고 소중한 존재라는 걸 알게 되었답니다. 제 사연 들어주셔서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려요.